자, 갑오징어 네, 두 마리 골랐습니다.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네, 두 마리에 삼만 원. 네, 우리 나기여님 간단하게 오징어에 소주 한잔 한다고 해서요. 네, 소주 한잔 하고, 그리고 네, 한번 채석강 구경하도록 할게요. 살이 두툼하니 네, 맛있게 생겼네. 그죠?
네, 지금은 이제 거의 빠질 때가 됐, 끝날 때가 됐어요.
아, 지금 오징어 끝물이에요?
네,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좋아요.
네. 갑오징어 끝물.
더 통통하잖아요.
네. 지금 그 등 껍데기 네, 빼내고.
배껍데기.
아, 잘 싱싱합니다. 아주 먹물도 나오고.
얘들은 먹물 쏘면 죽잖아요.
예. 아, 먹물 쏘면 갑오징어 죽나요?
네, 먹물 쏘면 죽어요.
근데 왜 바닷가에서 갑오징어 이렇게 먹물 쏘는데 그럼 왜 쏘는 거예요?
네. 자기 위협하면은 위협 그게,
아, 위협, 누가 위협해서?
네.
그러면, 그러면 쏘면 바로 죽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아,
얘들은 먹이 생명이잖아요.
아, 그래요.
예.
저는 이제 처음 듣습니다. 저 몰랐습니다.
이게, 아니요, 이게 깔판이에요, 이게, 이게.
아, 빨판.
네, 이게, 이게 달라붙으면은 이게 안 떨어지고, 이게 장갑이, 예, 손이 짜, 나, 나가버려.
안 떨어지고, 아, 빵꾸 나요? 네네.
예, 손이 나가버려요.
아, 날개.
오징어 날개.
네.
이게 오징어 날개예요.
아, 날개.
예.
날개는 못 먹나요?
예, 먹죠.
어, 먹어요? 이것도 데쳐서?
아니요, 생으로.
회로?
예.
아,
날개를 드셔야 오징어 먹었다는 소리가 나오죠.
아, 그래요.
어디 가면 날개 잘 안 줘요.
아, 그래요.
예.
음,
<laughs> 맛있어서.
맛있어서.
예.
자, 한 마리 썰었고요. 네.
음. 아직까지는 이게 뜨거워가지고 맛있어요. 이게 빛이 나잖아요, 이게.
아, 빛이 나.
네.
네.
빛 나잖아요.
네.
죽은 것은 이렇게 빛이 안 나요.
어,
요, 솔솔.
아,
죽은 것은 그렇게 빛이 안 나고 흐물해가지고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어.
아, 인사하시죠, 나기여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인데.
진짜 오래간만이에요.
지금 뭐 어디 오셨나 지금 설명 좀 하고요.
여기 격포 채석강에 왔는데요. 와서 지금 갑오징어
갑오징어, 이제 와사비 찍어서,
와사비를 겁나게 많이 찍었습니다. 음,
네, 금방, 네, 물속에서 헤엄치던 겁니다. 예, 금방 잡아서, 네, 왔습니다.
맛있어.
맛있어요?
음, 이 맛이야.
어디 한번 볼까요? 아, 저는 됐어요. 예.
음, 맛있어.
한잔 하세요.
음, 음,
먹을만해요.
음, 맛있어요.
저는 뭐 회를 안 좋아해서 뭐 회 맛을 몰라요. 저는 뭐 혹시라도 이게 한두 점 먹, 먹기는 먹는데 물크덩물크덩한 그게 싫고요. 그 다음에 저는 회를 초장 맛으로 먹거든요.
음, 그냥
예, 아니, 아니, 저는 싫습니다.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오늘.
맛있네. 안 맛있냐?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예.
음,
우리 처제는 맛이 없답니다. 왜냐? 감기가 걸렸거든요. 감기가 걸렸으면 입맛이 없는 거거든요. 뭘 갖다 줘도 맛이 없습니다.
맛이 없다.
음, 오징어가 딸기떡이래.
쫄깃쫄깃해요.
음, 부드럽고 맛있어. 네.
다리.
아유, 네.
맛있어.
자, 그 다음에 다리 이렇게 또 삶아서, 예, 삶아서 데쳐서 나온 거죠, 다리.
음.
자, 다리.
아,
다리, 다, 나, 저는 다리 데친 것을 좀 저는 먹도록 하고요.
네.
예, 날 것은 우리 저 나기현님하고 우리 저기 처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효자. 아, 맛있어. 이거를 데쳐서 한번 먹어보자. 음, 여기 왔으니까 해물탕을 먹든지 칼국수를 먹어야 돼. 해물 칼국수 받으러 가야 돼.
그럼 이거 먹고 칼국수 먹으러 가죠, 뭐.
음,
칼국수 맛, 맛있게 하는 데가 또 어디가 있나?
아삭이 고추.
고추가 튼실합니다.
배꼽추야, 배꼽.
음.
언니, 내가 맛있는 조개 좀 드릴게.
와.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우리 사장님 또 서비스까지 주시고.
맛있어.
잘 먹었어요.
껍질 여기다 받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장님 다음에 꼭 한 번 더 들리겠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조개탕 서비스 나왔습니다.
네.
조개탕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여기 B동 구 호예요. B동 구 호.
기도?
격포 채석강 구 호, 구 호.
비동. 여기가 B동 구 호, 예, 구 호. 예. 저 여기 오시면요, 여기 서비스도 주고 잘해주십니다. 우리 저 여사장님이. 또 소주엔 또 조개 국물이죠.
당근이죠?
아, 속이 확 풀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우, 예.
칼칼, 칼칼한가요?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요?
어, 시원해요.
거, 거짓말, 뜨거워, 뜨거워.
아, 뜨, 뜨겁죠? <laughs> 뜨거운데 시원하다고 그래요.
아, 이해할 수가 없어.
<laughs> 그래, 맞아요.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 사람들 그, 어, 어, 이, 어, 우리나라 그 말을 이해를 못 한대요.
어. 아니, 뜨거운데 왜 시원하다고 그러는지 나 이해할 수가 없어.
<laughs> 시원하다고 먹었는데 뜨거갖고 입천장 다 됐답니다. 외국인들. 어.
아, 아, 여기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니까.
음.
이거 하라면, 이거, 이 안주면은 소주 열대 병을 먹을 것 같아.
뭐 적당히 드시죠. 어, 많이 먹어서 좋을 거 없고
너무 좋아. 아이고.
항상 적당히 먹는 게 좋습니다. 음.
튀김에서
저 앞으로는 바다가 보이긴 보이는데요. 좀 오늘 흐리네요. 빛은 있는데 흐려. 예, 잘 안 보입니다. 앞으로. 자, 아, 조개탕이 정말 튼실합니다. 와, 이게 무슨 모시조개인가요?
그러니까요. 백합 같아.
백합, 백합이에요?
백합.
백합 새끼? 진짜 백합이에요?
백합하고,
응.
백합 비싼데?
백합하고 그, 백합하고 그거 있지. 어, 아니?
모시조개?
백합 비싼데? 백합 설마 백합을 생합,
이게 백합 같은데? 생합.
아니, 동죽, 동죽, 동죽.
생합.
동주, 에,
이게 동죽이야. 동죽.
그냥 생합.
모르겠어요. 저도. 에, 뭐 그냥 조개라고 합시다. <laughs> 아우,
너무 맛있어. 이번에 보면 또, 백도 안빵 해야겠네.
근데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음, 나중에 언니랑 같이 올까?
자, 마지막 잔 하고 이제 정리 마무리하고 저도 한 잔, 아, 한 잔이 아닙니다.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예. 저는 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요. 우리 오늘 나기사님 제가 그 황기사예요. 네. 저는 술을 먹으면 안 돼요.
안 찍고 먹어도 맛있어.
많이 먹으면 꼭꼭 씹어서 또 체하지 말고.
자, 인사하고, 예, 마무리하죠.
네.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요.
이거.
행복한 시간 되세요.
시어겐.